안녕하십니까. 해피삼이 김병삼입니다. 아, 오늘은 너무나 멋진 책을 제가 소개할까 합니다. 밤과 나침반. 네, 책 한 장 한 장을 넘기기가 너무 아쉬울 정도로 아, 내용이 너무 좋고 아, 가슴에 와닿습니다. 자, 오늘 짧게 한 구절 또 읽어드리고 음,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불평할 일은 언제나 넘쳐납니다. 하지만 그 안에서 나를 더 크고 단단하게 만드는 선택은 불평이 아니라 정리입니다. 말을 정리하고 감정을 정리하고 쓰레기를 치우는 것처럼 내 하루를 정리하는 겁니다. 아주 작은 일이라도 좋습니다. 흩어진 카드를 제자리에 놓거나 엘리베이터에서 누군가를 기다려주고 말끝에 감사합니다를 붙이는 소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내 삶의 방향을 조금씩 돌려놓을 테니까요. 불평은 쓰레기입니다. 우리가 양손으로 그것을 계속 붙잡고 있는 한 우리는 절대 부와 행운을 잡을 수 없습니다. 진정 부자의 길로 나아가고 싶다면 여러분의 말, 감정, 행동에서 쓰레기를 걷어내야 합니다. 불평이 익숙한 사람이 되지 않아야 합니다. 대신 나의 하루를 더 나은 방향으로 조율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여러분의 에너지는 소중합니다. 그 소중한 힘을 결코 쓰레기에 낭비하지 마십시오. 바로 불평, 불만 안 좋습니다. 병삼이는 매일 책 읽고 생각하고 행동한다. 아차!